안녕하세요. 산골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횡성군 강림면입니다. 강림면 하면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청정지역으로 소문난 곳이죠. 강림면 소재지가 여기입니다. 면소재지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그런 아주 고급 주택에 한번 와봤어요. 오늘은 어, 보통 우리 가족 여러분들이나 유튜버 회원 여러분들께서는 싼 집을 많이 찾으시잖아요. 오늘은 결코 싼 집은 아닙니다. 비싼 집인데 잘 지어진 집이에요. 비싼 집인데, 자, 오늘 주택은 이겁니다. 주택은 이거고요. 어, 면소재지에서 뭐 도보로 한 오 분 정도면 면소재지 다닐 수 있는 아주 교통이 편리한 곳이고요. 새마을 아이씨에서도 한 십오 분 정도 되면 들어오는 곳이고, 이렇게 텃밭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주차 공간이 여기 있고요. 주차장도 있고 아주 주차장도 깨끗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한 세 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으네요. 그리고 음, 이렇게 태양열, 태양광도 있고요. 이건 태양광이죠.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이렇게 정원 아주 잘 가꿔져 있고요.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잘 가꿔져 있습니다. 이렇게 어, 소나무 하나하나도 잘 되어 있고요. 이렇게 멋진 조경들도 있고요. 잘 되어 있죠? 이 소나무도 그럴싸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풀 하나, 잔디도 자풀 하나 없이 가꿔졌죠. 자, 여긴 텃밭입니다. 그리고 아래도 텃밭이 아까 꽤 넓은 텃밭이 있었죠? 터가 넓으니까요. 주택 모습 이렇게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에요. 동네 분들이 전쟁이 터지면 이 집으로 피난 온답니다. 통공그리로, 통콘크리트로, 조적조로 하는 게 아니고 통콘크리트로 완벽하게 지은 집이에요. 여기는 창고고요. 시골에서 농산물이 있으면은 그런 대로 이런 창고도 필요하죠. 그리고 이 집은 난방비가 거의 들어가지가 않아요. 왜냐고요? 지열난방입니다. 지열난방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보고 대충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건물에서 보는 view는 이렇게 좋고요. 앞이 툭 터져 가지고 굉장히 좋죠. 면소재지도 가까이 있으니까 편리한 거 굉장히 편리하기도 하고요. 자, 데크 굉장히 넓습니다. 앞에 파고라 천정 잘 되어 있고요. 채광 좋게 투명, 투명으로 해놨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건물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오니까 얼마나 잘 지어졌냐면은 서늘합니다. 이 집 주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안에 있으면은 핸드폰도 안 터진답니다. 그럴 정도로 완벽하게 단열이 되고 난방도 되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자, 이 집은 한 가지만 봐도 알 수 있는 게, 자, 이렇게 잘 보세요. 불이 세 개 보이죠? 삼중 시스템 창호라는 말이거든요. 삼중 시스템 창호라는 말이에요. 그리고 벽체를 한번 보세요. 자, 이게 벽체입니다. 벽체인데 제 뼘으로 한 뼘하고 두 뼘, 두 뼘 정도가 돼요. 오십 센티미터가 넘겠죠? 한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쟁 터지면 이 집으로 온다는 말이 그만큼 튼튼하게 지어진 집이라는 말이겠죠? 이게 지금 현재 사장님 이게 한 칠 년 됐나요? 칠 년 됐는데 벽난로를 한 번도 안 피울 정도 되면은 이 집이 단열이 얼마나 잘 되고, 음, 방충시설이라든지 그런 게 얼마나 잘 돼 있느냐고. 단열이 잘 되면 모든 게 잘 되니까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깨끗하잖아요? 정말 깨끗하죠? 이 정도로 잘 지어진 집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흔히 와서 보시면 에어컨과 벽난로를 많이 보거든요. 근데 벽난로를 전부 한 번도 안 썼다는 말은 정말 대단한 거죠. 이걸로 입증하겠습니다. 아, 먼저 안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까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이고요. 붙박이장도 전부 한샘 걸 정도로 쓸 정도면은 완벽한 거죠. 붙박이장 전부 한샘 겁니다. 자, 여기는 드레스룸. 드레스룸이고요. 완벽하게 여기 선반 다 화장실 앞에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입니다. 정말 고급 자재를 많이 썼죠? 뭐 이거 붙박이장을 한샘으로 쓰고 벽체를 오십 디 정도 했다 그러면 알만하죠? 나머지는 설명 안 해도 될 거예요. 천정이 정말 이렇게 높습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시원하네요. 자, 여기는 화장실, 공용 화장실이요.
그리고 이쪽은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죠? 위에 그 방 하나까지 하면 세 개인 셈이에요. 여기 주방입니다. 주방을 완벽하게 분리시켜 놨어요. 완벽하게 분리시켜 놓고 여기는 보조 주방으로 써도 될 자리고요. 여기는 일반적인 그 증축한 곳이에요. 그냥 증축한 곳인데 여기는 보너스 건물이죠. 보너스 건물이고 이 안에 보시면은 이 집이 난방비도 거의 안 들어간다는 말이 나오는 게 여기 자세히 보세요. 여기 지열 보일러입니다. 지열 히트 펌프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난방비도 거의 안 들어가고 완전 친환경이죠. 자, 밖으로 가서 한번 이 층으로 한번 볼까요? 이제 태양광하고 있어 냉장고가 일곱 개가 되는데 한 달에 전기요금이 한 만 오천 원 정도밖에 안 들어온답니다. 그럼 대단한 거죠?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갑니다. 이 나무를 보시면은요, 이거 얼마나 이분이 건축자들이 잘 아시고 그러시냐면은 열 번째 가지고 말려가지고 지금도 하나도 틀어짐이 없습니다. 하나도 틀어짐이 없고요. 정말 고급스럽게 지어진 집이죠. 여기도 계단을 이용해서 공간이 여기 또 창고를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죠. 이 층 거실에서 이렇게 보시면 아래층이 이렇게 잘 보입니다. 이렇게 잘 보이고요. 아래층 거실이 이렇게 잘 보이고 이 층 원목으로 정말 마감 잘 해놨고요. 통공그리니까 이 건물에 대해서 이 집은 싼 집을 사실 분들은 배제하고 잘 지어진 집을 사세요. 그러실 분들은 이 집 선택해 주셔도 좋습니다. 여기도 역시 똑같이 매일반으로 데크 공간 좋고요. 여기 보시면은 똑같이 전 창문을 전부 시스템으로 다 했죠. 그죠? 그래서 완벽하게 단열을 자랑하고 고급 자재를 썼다는 것은 입증이 되죠. 자, 아래층이 전체적인 계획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서 밖을 보면서 이렇게 정말 경관 좋죠. 밖을 보면서 전체적인 설명을 드릴게요. 이곳은 횡성군 강림면이에요. 면 소재지가 바로 있어가지고 도보로 한 오 분 정도 되면 걸어갈 수 있는 거고, 저 앞에는 강이 있죠. 강변 산책로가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대지하고 전이 합해가지고 천백십사 제곱미터 삼백삼십칠 평이네요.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콘크리트 건물이 백삼십육 점 삼사 제곱미터 사십일 평이에요. 그럼 사십이 평이면 요즘 이 정도 되면 한 구백을 잡아야 되는데 너무나 고급 자재를 썼기 때문에 구백 가지고도 부족하지 않느냐. 근데 구백만 잡아도 사구 삼십 삼억 육천이 되네요. 삼억 육천이 되는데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지어진 거고 난방도 친환경으로 지열 난방입니다. 전기요금 적게 나오고 난방비 적게 나오고요. 일 층에 방이 두 개고 욕실이 두 개고요. 어, 주방이 있고 거실이 있고 다용도실 있고 보조 주방 만들 수 있는 공간이 하나 있고요. 이 층에 방이 하나, 화장실 하나, 거실 하나, 그리고 화장실 세 개입니다. 이 건물이 토탈 방이 세 개, 화장실이 세 개고요. 그리고 거실이 두 개입니다. 외부에 농막 창고가 있고요. 이 물건 정말 잘 지어진 집이고, 싼 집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제대로 지은 집을 찾으시려면 요게 매가가 사억 팔천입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좌측 상단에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 우측 상단에 연락 바랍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오, 여기까지 보셨는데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지 않으실래요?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고요. 그 구독 버튼 누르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놓으면 저희가 올리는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정보를 즉시 뜨니까요. 그 정보가 생명이잖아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